예, 그거는 꺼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니 아니 뭐가 개인 얘기 아니잖아.
예. 아니 아니 그거 얘기를 내가 얘기는 이사에서 기부금이라는 것은 이사에서 통과시키면 그냥 주면 그만이지.
문제에 대해서. 예. 그걸 주면 그만이지. 그게 무슨
그걸 가지고 뭔 그건 자세 그 뭐야 우리가 때문에 자구책 노력은 나중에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지.
아니 그러니까 그런 논쟁이 지금까지 계속 되어 왔는데도 안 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또 부담을 느끼시면 어쨌든 강원랜드의 실종적인 검토 보고서가 일부 율사들이 이렇게 보는 거고 저렇게 보는 거가 있는데 이사회에서 의결한다라고 주급하는 데 있어서 나중에 좀 문제가 된다 맞는 것을 받으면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우선 오늘 통과시켜 주시고 그리고 이사회 하기로 저 말씀대로 기부금 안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기부금이라고는 단어가 붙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현장으로 전체 찍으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좀 그렇게 좀 도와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시고 제가 다
아니, 염의원 기권을 하든 안 하든 그건 내 소신이야. 당신이 기권을 하라 하든 기권을 하라 그 얘기는
자, 조금 보세요. 장내가 좀 그러니까
내가 부탁을
당신
이사님 외에 다른 분들은 좀 참석해 주십시오.
내가 부탁을 드린 게 아닙니까? 아니, 내가 뭐 명령했습니까?
이 양반이 협박이야?
예? 아니 내가 명령했습니까? 아니 내가 명령했습니까?
협박이야?
아니 내가 명령했습니까?
사람이 진짜
지금 부탁을 드린다, 내 부탁한다 내 얘기를 안 했습니까?
왜 정색을 하고 그래? 협박이야 지금 내인데?
아니 제가 뭐 협박을 했습니까?
응? 협박이지 뭐야 그게?
무슨 협박입니까?
염두형 그만하시고
이거 다 듣고 있습니다. 예?
형님 진짜 하시고 저 형님 나가.
자, 장내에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 한 5분 내지 남았기 때문에
의혹을
아니 내가 뭘 잘못을,
아니
이사님 외에 다른 분들은 우리 직원들께서는 조금
아니 내가 뭘 잘못합니까?
당신이 얘기하는 게 지금 바꾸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장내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막무가내 아닙니까?
아니 됐어 형님 그만하고 자 의원님들 하시고
예? 아니 제가 부탁을 드려.
예, 저도 다 엎어 차불 하지 마. 이사.
됐어 조용히 해.
어?
가만히 있어.
됐어.
아니 부탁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저 좀 앉아라. 이 사람아. 왜 그래? 이 사람 뭐
그건 아니잖아요.
뭐야 이거 이사들이?
아니 앉아.
어?
부탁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이사회 오늘 의장 또 연장해.
이건 뭡니까?
전부 다 대책이고 돈 가지고 저도 다 묻어내고 다 치우자고.
부탁을 드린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거 확대하는 겁니까?
조용히 해.
강원랜드 왜 생겼어 이거?
야,
저 오늘 이사 드리고
어?
가만있어. 됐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못한다고 했죠?
씨발 것들이 이사들이 어디 뭐 씨발
말씀하시는 것이
야,
유세권 됐나?
내가 듣기는
아이 그만해.
아주 정말 내가 이게 무슨 협박입니까?
강원랜드 생겼으니까 이사하는 거 아니야 저기?
야, 실장 의원님하고 우리 김영철 이사님 밖에 좀 모셔.
기권을 하라는 아니요. 부탁을 드린다 아니면 안 된다 그러면
아니 여기 이사.
밖에 여기 모셔.
내가 뭐 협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당신이라니 국회의원한테!
예? 아니 국회의원이야 당신이나 못해? 뭔 소리야? 뭐가 국회의원이 그렇게 대단해?
이한영 의원 그만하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그만해.
대단하든 안 하든 간에 이렇게 부탁을 하고 왔으면 야 정말 강원랜드 이사회 대단하다 정말.
아이 저도 다 묻어내면 치우자고.
어?
전부 다 끝내.
참신하니.
오늘 이사 열려서.
아니 당신이라니 당신!
참신하니.
태백에서 저 태백 출신이야 저게. 어이 맘대로 해봐.
당신이라니 당신!
어이.
아니,
어이, 국회의원은 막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니, 국회의원이 맡겨도 내가 옆에서 내가 다 지켜봤어요. 내가 옆에서 다 지켜봤어요. 내가 최대한 예의를 갖추는데, 어? 이래가지고 피겨갖고 당신이 뭔데 이리네? 어?
이러면 안 돼.
당신이 뭔데 이리네?
자기 회장님 책임지잖아.
아, 이거 참 진짜 이거.
최대한 예의를 다 갖췄는데 뭐? 아니, 강원랜드 이사가 그렇게 대단해!
아, 벌레 벌레! 내가 다 책임질게.
어?
벌레! 씨발.
아, 좀 그만해.
강원랜드 이사가 그렇게 대단해!
에이, 저또 다 들어 벌려.
야, 김이사, 그만해.
내가 다 책임질게.
이사회야. 그럼 가만 앉아.
뭐 이사 이걸 뭐 조건하다 이게.
아, 끝나고 해, 이사라고. 왜 회의를 왜 그래? 앉으라고.
지역의 이래 말이야 좀 포장을 해.
정리해. 의전도 나가 정리해, 빨리.
강원랜드 설립 취지가 뭐야 이게?
자, 빨리 정리해, 나가서.
어디 말이야 통 어디 씨발 거지 동냥하는 처럼 말이야. 예?
아니, 내가 그랬어. 회장님, 또 형님, 내가 알아. 도와주십시오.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이걸 녹음돼 있죠. 아, 내 개인 신상에 대해서 손해가 나는데, 그러면 기권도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반드시 바로 거기서 자기가 정생을 하면서 말이지. 어? 기권이라니. 다시 협박하는 거야. 이게 나온 거야. 내가 반드시 좀 느껴. 나는 사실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하지는 않습니다. 후에 또 그를 이어가지는 않는데, 김동철 이사는 여러분들 함께 봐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만큼 자기가 정확하게 내가 태백이 근거 아니십니까? 태백 자기 지역을 떠나서라도 얼마만큼 본인이 정당하게 이사를 직을 하고 있는지, 그의 사업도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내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살펴보시고, 오늘 여기 안 되면은 이관섭 실장, 그 다음에 홍석호 장관, 그 다음에 이달곤 정무수석 전부 다 옷 벗기 위해서 투쟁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앞장설 테니까.